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서기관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아멘. 예, 요즘 날씨가 상당히 덥습니다. 날씨가 더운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은총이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날씨가 더워서 많은 사람들이 흐느적 흐느적거리면서 걸어다니는데 상당히 활기차게 사람들이 눈이 반짝반짝거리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은 어디인가 봤더니 바로 여성병원 산부인과입니다. 산부인과에 가면 사람들이 그렇게 덥고 덥고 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쑥쑥쑥쑥 펑펑펑펑 잘도 태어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태어날 때마다 사람들이 웃습니다. 아이들이 태어나는 것을 보고 부모님이 잉잉거리고 가족들이 앵앵거리며 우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너무나 기쁜 나머지 웃고 웃고 아무리 날씨가 덥더라도 웃음꽃이 활짝 피는 곳이 산부인과요 여성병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은 아이가 태어나고 조금씩 조금씩 커가면서 너무나 기쁨이, 너무나 마음의 행복감이 가득 차서 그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서 모든 방식을 동원합니다. 아이들이 듣듯 못 듣듯 아이들에게 사랑한다 사랑한다 도리도리 까꿍 까꿍 하면서 아이들에게 좋은 것, 사랑하는 것을 열심히 열심히 표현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아이에게 사랑을 열심히 열심히 표현하는데 아기의 반응이 어떤가, 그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렇게 진심으로 아이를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도리도리 깨꿍 깨꿍 하고 열심히 외치는데 그 아기는 무표정하게 반응하지 않는다면 부모의 입장, 부모의 마음은 어떨까? 상당히 마음이 안타까울 것 같습니다. 아, 난 정말 내 아이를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열심히 열심히 사랑을 외치고 뭔가 무엇을 말하는데 아이들이 무표정하게 눈만 껌뻑껌뻑거리고 있다면 가슴이 찢어질 듯 아플 것이라는 겁니다. 반응을 보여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반응을 보이더라도 이 아기가 긍정적으로 반응을 보여야지, 만약에 부정적으로 반응을 보인다면 부모의 마음은 어떨까? 도리도리 까꿍, 내가 너를 사랑한다, 진심으로 사랑한다 라고 열심히 열심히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아기가 생강 씹은 표정으로 너 뭐냐? 이렇게 떨떠름한 표정으로 부정적으로 반응한다면 부모의 마음은 역시 아플 것이라는 겁니다. 진정 사랑받는 아기, 훌륭한 아기, 똑똑한 아기, 귀여운 아기라면, 정상적인 아기라면 부모의 사랑 표현에 대해서 방긋방긋 웃으면서 긍정적으로 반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아이가 훌륭한 아기요, 대단한 아기요, 결국 사랑받는 아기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부모만 자신의 자식에게 사랑을 그렇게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창조하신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도 우리들에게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말씀으로 사랑을 표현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날마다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마다 그 말씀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하시렵니까? 어떻게 응답하시렵니까? 무표정하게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부정적으로 반응한 것이 아니라 긍정적으로 응답하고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여러모로 여러 상황 속에서 말씀을 주십니다. 내가 너희들을 사랑한다. 너희들을 축복한다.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자녀들을 우리들을 사랑하시기 위해서 많은 방식으로 표현한다는 겁니다. 이곳에 있는 모든 분들은 그런 하나님의 사랑에 기쁨으로 반응하는 분들이라고 믿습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가 진실로 너희들을 사랑한다, 너희들을 축복하기를 원한단다 라고 다양한 방식으로 말씀할 때마다 여러분들은 무표정하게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부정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긍정적으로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긍정적으로 반응하고 긍정적으로 응답하는 자녀들이 결국은 축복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많은 크리스찬들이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행복하게 기쁨으로 살아가고 어떤 크리스찬들은 불행하게 가슴을 찢으면서 살아갑니다. 그 차이는 무엇일까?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축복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고, 하나님이 아무리 축복의 말씀을 던져주신다고 할지라도 무표정하게 무반응하고 부정적으로 반응한다면 그 인생은 아무리 교회 100번 만번 다닐지라도 불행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질 때 긍정적으로 응답하고 반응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도 그런 말씀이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예수님 앞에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지속적으로 공격을 합니다. 지속적으로 시험을 합니다. 테스트를 하려고 합니다. 그럴 때마다 예수님은 아무리 자신을 공격할지라도 비난할지라도 말씀으로 그들을 물리칩니다. 말씀으로 이기십니다. 그러니까 그 옆에서 지켜보고 있던 서기관이 있었습니다. 아니, 서기관이 누구입니까? 서기관은 바로 말씀 전문가, 율법의 전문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하면 그 누구보다도 정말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이 바로 서기관입니다. 근데 옆에서 지켜보니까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이 계속적으로 예수님을 공격할 때마다 말씀을 가지고 물리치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존심이 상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저 사람이 누구간데 말씀하면은 서기관 난데 내가 이 세상에서 어떤 사람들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정통한 사람인데 저 사람이 누구길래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저렇게 대단하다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을 물리치는 것인가 하고 마음의 자존심이 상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딱 뛰쳐나오더니 지금 예수님에게 특별한 질문을 하는 겁니다. 아니, 말씀하면은 바로 난데 말씀을 가지고 승리하고 말씀을 가지고 저들을 물리치다니 얼마나 당신이 말씀에 대해서 뛰어난 사람인지 한번 내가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면서 28절에 가장 핵심적인 말씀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다는 겁니다. 무엇을 던졌나 봤더니 이렇게 써 있습니다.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입니까? 역시 말씀의 전문가답습니다. 율법 전문가답습니다. 딴 사람들 같으면은 핵심적인 질문을 던지지 못하고 변두리적인 질문을 통해서 예수님을 무너뜨리려고 했는데 역시 율법 전문자, 말씀 전문가답게 핵심적인 것을 찌르는 겁니다. 당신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정통하다면 내가 핵심적인 질문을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613가지의 조항이 있는데 그것을 한마디로 축약하면 무엇입니까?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무나도 너무나도 핵심적인 질문을 던졌다는 겁니다. 근데 이런 질문에 대해서 오늘 말씀해 보니까 예수님은 주저하거나 아이고 너무나 무시무시한 질문을 던졌구나, 나중에 답변하겠습니다 라고 뒤로 물러선 것도 아닙니다. 그런 질문이 떨어지자마자 거침없이 답변을 하십니다. 29절부터 이렇게 답변을 하십니다. 첫째는 이것이니 주 곧 우리 하나님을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얘기하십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들, 무수히 많은 말씀들이 있는데 그것을 중에 가장 첫째가 되는 거, 가장 으뜸이 되는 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책이 이렇게 가득 있는데 이 많은 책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무엇입니까? 너무나도 너무나도 힘든 질문이었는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거침없이 답변해 주셨다는 겁니다. 내가 답변하마, 하나님의 그 모든 말씀을 한마디로 줄이면 무엇인지 답변하마, 그것은 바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거침없이 대답했을 때 말씀 전문가인, 율법 전문가인 서기관이 깜짝 놀랐을 것 같습니다. 아니, 저 사람이 누구간데 말씀하면 난데 나도 잘 깨닫지 못하는 것을 이분은 한마디로 대답하고 있구나 하고 놀라고 있을 때 예수님은 이어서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둘째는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이게 뭡니까? 지금 율법 전문가는 뭡니까? 가장 으뜸이 되는 거 첫째가 무엇이냐? 한 가지를 물었는데 보너스 알파로, 플러스 알파로 두 번째 계명도, 두 번째로 중요한 계명도 지금 입술을 통해서 선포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한 단계 위에 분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저 율법 전문가인 서기관은 한 가지만 가르쳐 주십시오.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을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한 가지뿐만 아니라 곁들여서 두 번째로 중요한 덕목까지 우리에게 알려주셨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우리들의 기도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요 한 가지만 가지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한 가지 문제를 들어주시옵소서. 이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나의 물질의 문제, 한 가지만 놓고 좁은 안목으로 우리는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는 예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한 가지만 놓고 기도했더니 한 가지도 들어주시고 플러스 알파로 다른 것도 더 들어주시더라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믿는 사랑의 예수님입니다. 한 가지를 질문해서 한 가지만 답변해 주신 것이 아니라 플러스 알파 보너스로 두 번째 답변까지 해주시는 거, 이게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이런 넓으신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한 가지만 놓고 열심히 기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다 터놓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는 그 제목뿐만 아니라 곁들여서 플러스 알파로 보너스로 더욱더 풍성하게 여러분들을 채워주시리라 믿습니다. 이렇게 서기관이 질문을 했을 때 예수님은 아주 화끈하게 거침없이 대답해 주십니다. 근데 이것으로 끝나면 재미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렇게 예수님께서 귀중한 말씀을 주셨을 때 서기관이 부정적으로 반응을 하거나 무응답으로 무관심으로 가만히 있었던 것이 아니라 긍정적으로 반응을 하고 긍정적으로 응답을 했다는 것이 키포인트라는 겁니다. 뭐라고 응답을 하고 뭐라고 반응을 보였을까? 32절부터 34절까지 보면 이렇게 응답을 합니다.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그렇게 말씀에 대해서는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다라고 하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서기관. 그 사람이 예수님께 질문했을 때 예수님이 정말 어떤 대답을 했을 때 그것에 대해서 웃기지 마시오. 당신의 말은 잘못됐습니다. 내가 말씀 전문가인데 당신이 뭐라고 그런 답변을 합니까? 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맞습니다. 옳습니다. 옳습니다. 선생님이여, 당신의 말씀이 맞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말씀 전문가가 자신의 교만을 내려놓고 긍정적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붙들고 예수님의 말씀이 지금 옳다고 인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겸손하고 정말 얼마나 긍정적으로 반응을 보이는 겁니까? 교만하고 정말 모든 사람들의 말이라면 귀를 막고 듣지 않아야 될 서기관, 그런 서기관의 입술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런 말씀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답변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내가 아무리 아무리 말씀에 대해서 공부했고 율법의 전문가라고 하지만 내가 하는 것보다 당신이 말씀하시는 것이 옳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서기관처럼 겸손하게 내 안에 있는 교만을 다 내려놓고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축복된 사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을 때, 주님의 말씀이 주어졌을 때 나는 대단한 사람입니다. 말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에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이 시대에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라고 거부하는 사람이 아니라 순수한 마음으로 맞습니다, 맞습니다. 지극히 타당합니다. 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 똑똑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 율법 전문가 서기관처럼 훌륭하게 배운 사람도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질 때마다, 주님의 말씀이 떨어질 때마다 우습게 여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 세상에 더 많은 지식들이 있는데 그 지식 가지고 내가 살아갈 것이지, 옛날에 2000년 전에 떨어졌던 이런 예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내가 어떻게 살아갑니까? 우습게 여기면서 자기 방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서기관 비가 자신이 비록 지식인이지만 지혜가 충분히 많은 사람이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고개를 숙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내가 훌륭하고 똑똑한 건 맞지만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예수님의 말이 진정 옳습니다. 옳고 타당합니다. 당신의 말씀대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겸손한 서기관이야말로 가장 훌륭하고 가장 축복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질 때마다 나의 의견을 내세우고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라고 튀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떤 말씀이 주어지든지 서기관처럼 옳소이다, 옳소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지극히 옳소이다. 예수님의 말씀이 지극히 옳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정도로 응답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적극적으로, 더욱더 긍정적으로 응답을 하고 반응을 보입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건 엄청나게 파격적인 응답이라는 겁니다. 당시 율법학자들에게 있어서 가장 첫째로 여기는 계명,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계명, 가장 으뜸으로 여기는 계명이 뭐였습니까? 바로 제물이었습니다. 제사 드리는 거.
하나님께서 제사 드리는 것을 제일 중요하게 여기신다. 제물을 갖다 막 바치는 걸 중요하게 여기신다. 그것을 율법학자들은 제일 가는 계명으로 여기고 있었는데 지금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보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것이 잘못된 생각인 것 같습니다. 제사 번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더욱더 훨씬 낫습니다. 예수님의 말이 옳고 옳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던 생각이 잘못된 것 같습니다. 라고 지금 응답하고 반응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질 때, 예수님의 말씀이 주어질 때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가치관을 내려놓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내가 살아올 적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 중요한 줄 알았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지혜가 가장 소중한 줄 알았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접하게 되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접하게 되니까, 아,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나의 가치관 내려놓습니다. 내려놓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던 그 가치관이 가장 소중한 건 줄 알았는데 주님의 말씀 앞에 보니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내려놓습니다. 내려놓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옳고 옳습니다. 주님 말씀 따라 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 살겠습니다. 예수님 말씀 따라 살겠습니다. 이런 겸손의 고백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처음에도 얘기했다시피 서기관들은 상당히 상당히 자부심이 강한 사람들입니다. 교만의 극치를 이루는 사람입니다. 만약에 이런 대답을 들었을 때 주변에 다른 서기관들이 어떻게 생각했겠습니까? 이 서기관은 분명히 왕따를 당했을 것 같습니다. 아니, 너는 서기관의 자부심도 없느냐? 서기관이 가지고 있던 그 가치를 가지고 쭉 살아갈 것이지 왜 예수님의 가치를 따라가느냐? 따돌림을 당했을지도 모릅니다. 배척을 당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눈치 보지 않고 말씀 아래 순전하게 자신의 마음가짐을 그대로 선포하고 마음가짐을 그대로 예수님께 드릴 수 있었다는 겁니다. 진실로 긍정적인 응답, 긍정적인 반응이란 무엇입니까? 주변 사람들의 눈치를 보지 않는 겁니다. 내가 예수 믿는데 하나님 믿는데 많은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살아갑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치를 보려고 하니까 이렇게 신앙생활하면 내가 문제가 있을 것 같아, 왕따 당할 것 같아, 손해받을 것 같아. 그래서 말씀이 주어졌는데도 불구하고 말씀 따라 살지 못하고 세상 따라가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참 많이 있습니다. 서기관 이 사람 이렇게 답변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분명히 손해보는 것도 많고 왕따 당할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자신의 심장, 자신의 양심상 거짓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대해서 솔직하게 인정하면서 당신 말씀이 진짜 옳습니다. 나의 가치관이 틀렸습니다. 하면서 긍정적으로 반응을 보였습니다.
여러분들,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주변에 안 믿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괴롭히고 힘들게 할지라도 주님 말씀 따라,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남의 눈치 보지 않고 나의 입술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응답하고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 무수히 많은 말씀이 우리들에게 주어집니다. 홍해 이야기가 떨어집니다. 많은 사람들은 홍해 이야기가 떨어질 때마다 남의 일로 이야기합니다. 옛날 과거의 이야기로 생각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긍정적으로 반응을 하는 겁니다. 아, 홍해가 갈라졌군요. 홍해가 갈라진 것처럼 주여 믿습니다. 내 인생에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의 장벽이 갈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긍정적으로 응답합니다. 긍정적으로 반응을 합니다. 그 사람에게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람에게 진정 홍해의 기적이 그 사람 가운데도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34절에 보니까 뭐라고 써 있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주님의 말씀에 대해서 왕따가 됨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으로 응답한 서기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칭찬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축복 중에 축복이라는 겁니다. 칭찬 중에 칭찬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서기관, 바리새인, 사두개인 이런 사람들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은 무엇이었습니까? 칭찬받는 적이 있었습니까? 거의 없었습니다. 여러분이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 사두개인들, 이런 서기관들, 이들에게 예수님에 대한 반응은 이거였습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썩어 문드러질 놈들아, 회칠할 무덤아. 너무나 외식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내뱉는 것은 칭찬의 말은 거의 없었습니다. 전부 다 꾸중이요 질책의 말씀이었습니다. 근데 유일하게 오늘 말씀에 나온 서기관에게는 축복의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지혜 있게 긍정적으로 응답함을 보시고, 긍정적으로 반응을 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나님 나라에서 가깝도다. 네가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될 수 있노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있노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주님의 말씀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응답하며 살아가는 사람, 이렇게 서기관에게 주어진 큰 축복과 칭찬과 평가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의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나라에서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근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 당시에 모든 사람들, 그 당시에 모든 유대인들, 그 당시에 모든 서기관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기준이 뭘로 알았습니까? 613가지의 율법을 어느 정도 지키느냐에 따라서 하나님 나라에 잘 들어가고 잘 들어가지 못하고를 판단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그 가치관을 뒤집어 엎어 놓으신 것입니다. 613가지 조항을 500가지 들었다고 잘 지켰다고 해서, 600가지 잘 지켰다고 해서 하나님 나라에 쏙쏙 들어가는 것이 아니란다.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주님의 말씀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천국문이 가깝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진정 천국의 주인공이 되시길 원하십니까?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되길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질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앞에 놓일 때마다 긍정적으로 반응하시고 긍정적으로 응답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얘기를 듣습니다. 아니, 다윗이 저렇게 연약한 아이인데 저 어떻게 무시무시한 골리앗을 싸워서 이길 수 있었을까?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싸워서 승리할 수 있었구나. 하나님이시여, 이 말씀을 내가 긍정적으로 받아들입니다. 내 인생에도 골리앗과 같은 어마어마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힘에 의지해서 난 이길 수가 있습니다. 말씀에 의지해서 난 이길 수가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앞에 있는 골리앗과 같은 큰 문제가 무너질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부정적으로 받아들이는 사람, 아이고 다윗이나 그렇게 했지, 이 시대에 내가 할 수 있겠어? 그런 사람, 교회 천년 만년 백년 만년 뭐 여러 가지 직분 많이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승리하지 못합니다. 초신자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질 때 아멘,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 말씀이 나의 삶에 적용될 줄로 믿습니다. 열심히 긍정적으로 응답하시고 반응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축복이, 하나님께서 주신 기적이 여러분 삶 가운데 넘쳐흐를 줄로 믿습니다. 엘리야가 850명의 바알 선지자와 아세라 선지자들과 맞서 싸웠습니다. 인간적으로 말이 안 됩니다. 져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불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승리를 주셨습니다. 엘리야가 그 850명의 모든 선지자들과 싸워서 박살내셨습니다. 완전히 멸절시켜 이겼습니다. 그런 승리를 주신 하나님, 그런 말씀이 여러분에게 주어졌을 때 어떻게 응답하시렵니까? 하나님, 내 주변에 정말 850명의 정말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같이 무수히 많은 적들이 날 힘들게 합니다. 난 한번 하나님 열심히 믿어보고자 열심히 나아가는데 재물적으로 문제가 생깁니다. 인간관계에 문제가 생깁니다. 올무가 있습니다. 어찌하면 좋습니까? 엘리야의 이 말씀이 나에게도 응답되길 원합니다. 불로써 응답하신 하나님이시여, 나에게도 불로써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말씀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때 놀라운 기적이 나의 삶 가운데 울려 퍼질 줄로 믿습니다. 이게 살아있는 크리스찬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때, 긍정적으로 응답할 때, 긍정적으로 반응할 때 성경에 나온 그 기적의 주인공이 바로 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죽은 나사로의 기적을 바라보면서 아이고, 죽은 나사로가 살아난 거 그때 일이야, 나랑 아무 관계가 없어. 그렇지만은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이여, 내 삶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내 문제가 죽음의 구렁텅이로 빠져가고 있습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이시여, 내 삶 가운데 개입하여 주셔서 삶의 이 죽음 가운데서, 구덩텅이 가운데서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인생을 살릴 줄로 믿습니다. 나의 자녀의 인생을 살릴 줄로 믿습니다. 나의 남편의 문제, 나의 아내의 문제, 나의 부모의 문제를 주여 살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긍정적으로 응답할 때, 긍정적으로 반응을 보일 때 성경에 나온 것처럼 내가 바로 기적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에 잘 참여하셨습니다. 예배에 참여하시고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주어질 때, 말씀이 여러분에게 떨어질 때 긍정적으로 반응하고 응답함으로 말미암아 모두 축복의 주인공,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귀한 영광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